무기외형 나오고. 아, 이 장판이 많이 없구나. 무기외형에다가 아바타, 오호호호호, 그리고 탈 것까지 약속 지켜주셨거든요. 자, 형님들 초심 잃지 말자 우리 언니 아들아. 자, 언니 아들 자기 한 바퀴 쓱 돌아볼게요. 지금 아바타 하나 있고, 언니 아들 힘주라 제발. 형님들 <laughs> 제발 진짜. 프레지님이 약속을 지켰어요 진짜. 아바타 탈 거, 무기 외형까지 도전할 수 있게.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생각했을 때는 진짜 전탈이거든요. 이게 빡세. 자, 형님들 도전. 음기가 아주 가득한 기물레 연못. 2개 이상 뽑아야 된다고요, 형님? 자, 무릎 꿇고 바드 형한테 빈다. 잘생긴 바드 형! 알제? 알제? 한 번 더. 아, 본조비 닮은 바드 형이래. <laughs> 자, 오늘은 촉이 저쪽이다. 내 촉은 여기다, 오늘. 야, 일로 봐라, 오빠야. 아따, 막 컨트롤하기 어렵네, 이거. 허허이, 거참, 진짜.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자, 형님들, 가봅시다. 자, 형님들, 무기 외형부터 조지고, 그 다음, 전변, 전탈로 갈게요. 이거 그냥 일단 바로, 이거 합성 가기 전에 그냥 바로 일단 자동 눌러가지고, 상태 확인 바로 갑니다. 3개, 장판 2개 일단. 실패했는데, 자, 여기 실패하면 바로 간다. 아, 이거야, 이거 성공해버렸네, 이거. 어이,
꼭 뽑아주세요.
꼭 뽑아주세요. 일단 형님 장판 채워졌네요. 일단 이속 하나랑 물약 소지 개수 하나 채워졌고, 지금 이거 바로 가면 안 돼. 이 바로 가면 안 돼. 바로 가면 안 돼. 기다려요, 기다려요. 바로 가면 안 돼. 타이밍이, 예, 제가 한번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일단 해볼게요.
맡겨주신 만큼 가자! 자, 이제 나올 때 됐는데? 3개. 한 번 더. 하나. 하나. 아깝네, 이거. 하나. 하나. 지금 그러면 몇 개 들어간 거야? 오케이. 오, 3장. 4번 도전 가능하네, 4번 도전. 오, 4번 도전 가능하고. 자, 여기 보자, 형님들. 요것도 많이 모으셨네요, 진짜. 자, 일단 2장. 야, 이 자식들아. 자, 3장. 한 번 더. 이것도 2번 도전 가능하네요, 이거는. 자, 그러면 일단은 무기 외형이 영웅이 없으니까 이게 순서를 요렇게 할게요. 요렇게 갔다가, 자, 요거 한 번에 다 갑니다, 이거. 3, 2, 1. 이 새끼를 호로로로로로로. 제발 뜨자. 뭐라도 일단 뭐라도 떠야 돼, 일단은. 차. 자, 일단 영웅 한 마리. 이 새끼를 호로로로로로.
가져와.
꼴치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자, 일단 한 마리. 까비. 두 마리! 합성 좋아! 합성 좋아! 일단 두 마리. 야, 세 개 중에 두 마리 말 다 했다, 형님들. 자, 세 개 중에 두 마리. 이거 게임 센스거 아닙니까, 지금? 와. 야, 이게 이렇게 나와? <laughs> 야, 일단은 하나는 보유 중이고 하나는 확정 박으면 되거든요. 딱 됐고, 일단은 한 번 더 갈 수 있네. 한 번 더. 3, 2, 1, 차! 바로 간다, 차! 자, 일단 실패. 자, 이제 요걸로 간다. 자, 요거 일단. 자, 이것도 바로 간다. 3, 2, 1, 차! 자, 일단 실패. 3, 2, 1, 차! 제발, 차! 자, 이때 가면 돼, 이제. 형님들. 이때 무기외형 가면 돼요. 이때 무기외형 간다. 자, 요거 중간 사이에 요렇게, 요렇게. 요거 빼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띵, 땅, 똥, 빵. 자, 무기외형 갑니다, 형님들. 무기외형. 무기외형 갑니다, 형님들.
무기의 영도 중요해 이게. 3, 2, 1. 제발 합성 성공 가자. 성공 가자. 앞에 재물 들어갔다. 일단 재물 들어갔다. 재물 들어갔다. 3, 2, 1. 와다오! 어? 1티 아니야? 세인트꺼 세인트꺼! 타이밍이 딱 왔죠 형님들. 감이 딱 와버렸다. 에, 이 새끼를. 와, 이게 떠버리네 또 형님들. 자, 이게 티어가 어떤지 한번 보자. 야, 이게 높은 거야? 이게 지금 끼고 있는 게 76, 12, 76 PVP 12, 76 보스에게 주는데 이거는 그냥 확정이죠 형님들? 예, 이거는 확정이지. 확정. 본주님 이거 확정 갑니까? 일단 예, 보스용으로 개꿀이지. 보스에게 주는 데미지. 그리고 희귀부터 전설. 네, 이거 확정? 확정? 자, 이거 확정 박으면 보유 효과 올라가거든요, 형님들. 자, 일단 답변이 없으시네. 네, 답변 일단 없으시고, 왜냐면 이게 얘를 도전했는데 만약에 팔라딘이 나오면 한번 돌려볼 만도 하고. 아니야, 오늘 합성 운이 좋은 것 같아요. 합성 운이 좋아서 얘 가고 바로 갈게요. 제발 전변 전변 가자 형님들. 전설업 한 번만 해주세요. 자, 노란 거. 자, 주라. 노란 거 전변 주라이. 전변 주라 했다이. 자, 노란 거 전변 주라이. 자, 전설업 한번 갑시다 형님들. 채팅 화력 한번 쳐주세요. 전설업 전설업. 자, 3, 2, 1 합성. 제발 전설업. 3 바로 갑니다 형님들. 3, 2, 1. 아, 못 누르겠다 이거. 손에 땀난다 나 지금. 3, 2, 1 차! 아!
전탈이 더 중요하다. 그래, 맞다. 가자. 노란 거. 중요한 거 해주라 진짜 제발 얘들아. 제발. 3, 2, 1 합성. 제발 전탈은 진짜 주라. <laughs> 진짜 제발. 아 진짜 제발 전탈만 주라. 진짜 전탈만 주라. 갑니다 형님들. 눈 딱 여기 눈 있거든요. 딱 눈 찜 찝혔다 지금 딱. 3, 2, 1. 잘 살아! 잘 살아! 아! 잘 살아! 잘 살아! 형들 소리 질러! 형들 소리 질러! 형들! 와, 떴네, 떴다. 와, 오늘 합성이 잘 되더라. 이거는 나중에 저기 프레지님이 한 번은 돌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빤스 먹고 소리! 자, 오늘 합성 와, 개 대박인데?